더 복되고 귀한 것으로 주님께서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말씀 가지고 믿음의 길, 이제 세 번째 말씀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계속해서 지금 믿음의 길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는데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믿음의 길을, 바른 믿음의 길을 갈 것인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마 어저께도 음 이제 고속도로가 많이 막힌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산소를 돌보느라고 많은 분들이 오고 가는 바람에 많이 막힌 것 같은데요. 아마 이번 주간에 명절이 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에도 엄청난 교통체증이 있겠지요. 저도 수요일 예배 마치고 이제 본가에 가려고 하는데 벌써부터 고민이 돼요. 얼마나 가야 되나. 평소에는 한 시간이면 뭐 충분히 가는 길인데 뭐 심지어는 세 시간도 넘게 걸렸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요, 그런 엄청난 교통체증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고향으로 가는가? 그것은요, 고향집에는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기 위해서 엄청난 교통체증도 감수하면서 고향, 고향집에 가는 것이죠. 이처럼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는 것이요, 그것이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요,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누구와 함께 하십니까? 내가 함께 하는 그분이 누구이신가요? 어떤 분은요, 어, 이상한 그런 이상한 미신들과 함께하는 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어, 구원이 되지 못하는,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어, 다른 이들과 함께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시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바른 믿음의 길을 우리가 가야 되는 것을 기억하시 바랍니다. 특별히 믿음의 길을 걷는다는 것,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기로 결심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으시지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함께 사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면서 살아가겠다라고 결심하는 것이죠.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섭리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이 세상에서 누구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길일까요? 누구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길일까요?
우리가요, 믿음의 길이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세 번째 말씀을 봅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길을 가는 삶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바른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바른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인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모세입니다. 모세라는 사람에 대한 어떤 중요한 사건이 나옵니다. 모세의 인생을요, 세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기간은 모세가 왕궁에서 왕자로서의 삶을 살았던 기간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대단해 보이는 삶이었습니다. 그 당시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이집트, 즉 애굽에서 왕자로 자라난다는 것, 왕자로 산다는 것은요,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수 있는 삶입니다. 좋은 부모 만나서 신바람나게 살며 장래가 보장되는 것처럼 보이는, 즉 요즘, 요즘 말로 하면 금수저 물었다고 하죠. 금수저 물은 그런 삶인 것이죠. 모든 것이 가능한 기간입니다. 부모를 잘 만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행복한 시기였어요. 모세는 그 당시 인간적인 자신감에 차 있었고 부러울 것이 없는 삶을 삽니다. 그런데요, 그러한 삶은요, 여러분 너무 그렇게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사실 그러한 삶은 한순간의 실수로도 잃어버릴 수 있는 행복이라는 것이죠. 모세가요, 애굽 사람 한 명 죽였습니다. 애굽 사람 한 명 죽였는데 그 어마어마했던 그 권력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을요, 다 내려놓고 도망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요즘 신문에 보니까 부장검사라고 하는 분이 스폰서를 어 이렇게 스폰서가 있었다는 것이 밝혀져서 뭐 온 나라가 떠들썩하더라고요. 부장검사라고 하면은 굉장히 큰 권력기관에 있어서 굉장히 커다 어떤 그 권력기관에 있는 분 아닌가요? 그런데요, 그 한마디 잘못한 거, 한 사람 잘못 만난 거, 그거 하나 때문에요, 그 모든 권력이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리는 행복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금수저 같은 그런 행복이요, 그거요, 사실은 별것 아니에요. 한 번만 잘못을 하면은요, 날아가는 거예요. 한 번만 잘못된 사람 만나면요, 날아가는 거예요. 한 번만 어떤 잘못된 그런 소문만 나도요, 날아가는 거고요. 한 번만 잘못 투자해도 그 모든 것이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모세의 기간은요, 광야에서 목자로서의 삶의 기간이었어요. 과거의 삶을, 화려한 삶을 회상하며 평범하게 살아야 되는 기간입니다. 평범한 아이, 아내를 만났고요, 아이를 낳았고요, 먹고 사는 것을 염려하는 시기였습니다. 대신 그래도 감사한 것은 좋은 장인을 만났어요. 좋은 아내를 만나서 나름대로 행복한 삶을 살다가 인생을 마치게 되는 모세의 모습입니다. 이 시기에는 세계를 정복하려고 했던 그 사람의 위대한 꿈이 이제 소박한 소망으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먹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양을 굶기지 않을 것인가, 그런 소박한 소망으로 바뀌게 된 때이죠. 세 번째 기간을 보면은요, 광야에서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기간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여든 살이 넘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늙었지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기간입니다. 부모의 덕으로 신나게 사는 기간도 자신의 수고로 가정을 살리는 기간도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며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런 기간입니다. 사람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한 사역을 행하는 그러한 기간이죠. 정말 가치 있는 삶을 누리는 기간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기간입니다. 남들이 볼 때는요, 좀 힘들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남들이 보일 때는 좀 피곤하게 보였어도, 피곤하게 보일 수 있어도 그때가 가장 귀한 삶이었던 것이죠. 이런 모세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내가 가야 될 바른 믿음의 길은 어떠한 것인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모세의 삶에 있어서의 아주 귀한 전환점이 되는 삶입니다. 사건입니다. 사명자로서의 삶의 출발이 시작되는 사건이죠. 저는 오늘 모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모습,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명자로서의 삶의 모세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바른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요, 먼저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만남이라고 하는 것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죽하면 우리 만남은 국민가요가 되잖아요. 그 만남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특별히 제가 꿈나무 특별기도회나 꿈나무 금식을 할 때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제가 빼놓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배우자 만나게 해주세요. 그 이야기를 제가 언제나 빼놓지 않고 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친구 만나는 거, 좋은 선생님 만나는 거, 좋은 배우자에 대한 기도는요, 아무리 강조해도 넘치지 않는 기도이기 때문이죠. 왜요? 우리 인생이요, 누굴 만나느냐에 따라서요, 바뀌는 거예요. 저희 아버님은요, 요즘도 그 얘기를 하세요. 저희 아버지가 이제 어, 일흔여섯 되셨는데요, 중학교 때 어, 그 영어 선생님을 잘못 만나서, 그래서 당신이 아직도 영어를 못한대요. 어, 그때가 언제예요? 한 몇 년 됐을까요? 한 육십 년 됐을까요? 그죠? 육십 년 전에 그 만남, 그죠?
어떤 만남을 갖느냐에 따라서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요. 친구 한 명 잘못 만나서요, 정말 안 좋은 그런 일을 겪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어떤 배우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요, 인생이 달라지죠. 저희들 가운, 저희들 친구들 만나면요, 그래요. 야, 너는 진짜, 음, 결혼 잘해서 사람 됐다. 결혼 잘해서 사람 된 분들, 그래도 여기도 몇 분 계시지요? 어, 이렇게 계실 것 같아요. 어, 우리 학교 다닐 때 말이죠. 맨날 그냥 기타나 치고 다니고 그냥 놀러나 다니고 맨날 공이나 차러 다니고 공을요 전국적으로 차러 다녔는데 그래도요 그 어떤 아가씨 만나니까 이제 공도 안 차고요. 이제 그냥 교회부터 앉아가지고 열심히 목회하는 그런 모습 보면서 저희들이 그래요. 야, 너는 진짜 결혼 잘한 거야. 어, 와이프 때문에 너 목회하는 거야 라고 우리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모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를 만났냐에 따라서 달라졌어요. 애굽의 공주를 어머니로 만나기도 했습니다. 모세가요 좋은 아내를 만났고요, 좋은 장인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평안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도 했어요. 그런 모세의 삶에 전환점이 있었는데 그것이 어디인가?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좋은 부모와의 만남에서는 밝은 미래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요. 좋은 가정의 만남은요, 편안한 삶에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모세가요, 하나님을 만나면서요, 새로운 믿음이 생겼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동행하셔서 내가 승리할 수 있다. 할렐루야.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동행하셔서 내가 승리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이 모세에게 생긴 그런 만남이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귀한 만남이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만남, 사람과의 만남은요, 좋아 보이다가도 결과가 나쁘게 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그 만남이 좀 안 좋아 보이는데 결과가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만남은요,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을 만난 모세의 인생은요, 조금 힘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 사명 감당하는 것이 조금 어렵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난 모세의 삶은요, 가치 있었고 보람된 삶을 살게 된 것을 우리는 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인간이 만날 수 있는 최고의 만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 우리는요 반드시 만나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만남을 이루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죠. 세상에서 말입니다. 조금 높은 분을 만나려고 하면은요 굉장히 어려워요.
어, 얼마 전에 안희정 지사를 만날 이유, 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안희정 지사를 잠깐 만나려고 그러는데요. 뭐 오라고 그래서 만나는데도 뭐 목사님 오실 겁니까? 몇 시까지 오실 수 있습니까? 또 어디로 오시면 됩니다. 뭐, 뭐 그거를요 몇 번 전화를 해서 막 이렇게 확인을 하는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물론 좀 높은 분이긴 하지만 그 만나는데요 그렇게 복잡한가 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 만나는 것도요 안희정 지사보다도 더 높겠지요. 그러면 하나님 만나는 게 더 어려울 수 있을까요? 천만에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이 아니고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셔서 찾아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삼 장에서 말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 만나는 것이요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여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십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모세처럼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경우도 있고, 환상을 통해서 만나는 경우도 있고, 특이한 현상을 통해서 만나는 경우도 있고, 꿈을 통해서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좋은 신앙의 사람을 만나면서 어 이렇게 간접적으로 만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요, 가장 좋은 방법이 한 가지 있는데 알려드릴까요? 주시는 분들 깜짝 놀랐네요. 가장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그 특별 계시와 일반 계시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님 만나는데요, 직접 만날 수도 있어요. 하나님 만나는데요, 꿈으로 만날 수도 있어요. 하나님 만나는데요, 뭐 어떤 다른 어떤 환상이나 환청을 가지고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은요, 우리가 특별 계시다라고 말하는데요. 특별 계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반적인 거를 주셨어요. 누구에게나 다 똑같은 것, 누구나 볼 수 있는 것. 저는요, 꿈을 잘 안 꿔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꿈, 꿈으로만 만난다 그러면 저는요, 하나님 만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저는 꿈을 잘 안 꾸거든요. 저는 환상도 잘 못 봐요. 그런데 환상으로만 만난다 그러면 저도 하나님 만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일반 계시를 주셨어요. 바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실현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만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누구든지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꿈을 못 꿔도 만날 수 있어요. 환상을 못 봐도 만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만나는 일보다 더 귀한 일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어떤 만남이 많이 있겠지만 다른 어떤 만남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으로부터 그들의 축복의 삶이 시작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서 믿음의 길에서 승리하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며 바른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길은요, 한번 만남으로 그것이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요 믿음의 시작이 될 수는 있어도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만남이 모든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신앙생활은요, 순간적인 사건이 아니라 연속적인 삶이기 때문이에요. 신앙 뭐라고 해요? 생활. 신앙 생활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뭐예요? 생활은 뭐예요? 사는 거예요. 그거는요, 사, 여러분 삶이요, 그냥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삶인가요? 천만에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연속적인 것이에요. 계속돼야 된다는 것이죠. 믿음의 길이요, 마치 결혼하는, 결혼하는 것과 같은 것 같아요. 어, 참 좋은 아가씨를 만납니다. 그러면요, 또 보고 싶죠. 그런데 좋은 아가씨를 만나는데 가가지고, 야, 저 아가씨 참 좋다 하고 안녕하세요 하고 악수 한번 하고 끝나면요, 그러면요, 또 보고 싶죠. 그렇게 끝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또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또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저는요, 미국에 살면서요, 저희 집사람 만나려고요, 어, 십 개월 동안 네 번 나왔어요. 아니, 기지시에서 당진 네 번 가는 게 아니고요, 미국에서 천안을 네 번 왔다고요. 열 달 동안. 그 정도는 돼야 결혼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랬겠어요? 우리 집사람 좋아갖고 그랬어요. 좀 꼬운 분들이 계신가 봐요. 한, 여, 한 남자가 좋은 여자를 만나면요, 계속 만나기를 원해요. 그리고는요, 그거 가지고 안 돼요. 뭐 하기를 원해요? 같이 살기를 원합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만나는데 말입니다. 하나님이 좋아가지고요, 한 번 만난 거 가지고 끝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뭐 해야 돼요? 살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선배들을 봅니다. 하나님을 만난 뒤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어요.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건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한낱 추억이 아닌 하나님과의 동행의 시작이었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갈릴리 호수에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서요, 가득 찬 고기를 걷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데 그 한 번의 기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삶이 바뀌어지는 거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하나님보다는 주변 사람을 더 의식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당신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기를 원해요. 그냥 한 번의 만남으로 끝나는 걸 원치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요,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면 우리가 담대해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후원자가 되십니다. 하나님 나의 산성이 되십니다. 하나님 나의 반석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순간순간 모든 필요한 것을 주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면서 준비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는 번제를 드릴 양을 미리 준비해 놓으셨고, 모세에게는 광야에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미리 준비해 놓으셨어요. 우리는요, 오직 모든 것을 가지시고 준비하신 주님과 하나님과 함께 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어떠한 문제가 닥쳐도 염려하지 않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큰 산하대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힘이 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든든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면요, 우리의 삶이 바뀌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함께해도 의식이 되죠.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면요, 우리의 삶이 바뀌는 거예요. 특별히 모세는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바로에게 담대하게 나갈 수 있었어요. 모세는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광야에서도요, 한 번도 배고프지 않았어요. 광야에서도요, 한 번도 목마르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와 언제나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요, 나를 버리시는, 나를 버리시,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나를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을 조금 외면할 때에도, 혹시 내가 하나님을 좀 멀리 할 때에도, 그때도 하나님은요, 나를 붙잡아 주시고, 그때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에서 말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언제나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이요, 호화 유람선을 타고 세계 이곳저곳을 여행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두 주 동안 그 호화 유람선을 타는데 그 백사시요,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열심히 돈을 모았어요. 그런데 그 백삭은 겨우 어떻게 마련해서 이제 백삭스 샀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생각해요. 야, 이 주 동안 어, 먹을 것도 있어야 되고 마실 것도 있어야 되는데 내가 백삭스를 지불하느라 너무 많은 돈을 지불했다. 어떡하지? 그냥 조금 과자 몇 개, 그 다음에 뭐 음료수 몇 개 가지고 잘 한번 버텨봐야지. 그래도 좋은 데를 보는 것이 더 좋지, 좋겠지라고 이제 그 과자 몇 부, 과자 몇 봉지와 음료수 몇 캔을 가지고 이제 배를 탑니다. 그런데 그 유람선을 탔는데요, 많은 사람들이요, 식사 때마다 보니까 아주 뷔페에서 맛있게 먹고 그냥 어, 고급 음식을 마음, 마음껏 즐기고 있어요. 그 모습을 그냥 멀리서 이렇게 쳐다보기만 했죠. 배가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선장이 인사를 합니다. 행복한 여행이 되셨습니까? 그러자 그 친구가 얘기해요. 예, 좋은 구경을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요, 배삭스 사느라고 돈이 없어가지고요, 그냥 과자하고 음료수만 때우느라고 너무 배가 고팠어요. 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때 선장이 안타까운 표정으로 말하죠. 아니, 이 배 안에 있는 모든 뷔페와 엄청난 음식들이 당신이 산 백삭스에 이미 다 포함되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하지 않았나 보죠? 라고 말했다고 그러죠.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시대의 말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어리석은 청년처럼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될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십니까? 얼마나 많은 이들이요, 내가 반드시 누려야 될 것인데도 나에게 주어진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이들이요 참 많이 있다는 거죠. 주님은요, 이 땅에 오신 당신의 사명, 당신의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 오셨어요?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요, 또 말씀하셔요. 뭐 하기 위해서요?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아름다운 계획이 있어요. 그것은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이 세상에서 생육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며 살아가는 그 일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생명을 얻고 거기에다가 덤으로 풍성한 삶을 얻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계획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요, 많은 사람들이 말입니다. 바른 믿음의 길을 가지 못해서요, 이미 날 위해서 준비해 놓은 그것을요 누리지 못합니다. 이미 날, 날 위해서 예비해 놓은 그것을요, 그것을요 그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믿음의 길이요 어려운 길입니까? 믿음의 길이요 힘든 길입니까? 믿음의 길이요 그냥 고난의 길인가요? 천만에요. 여러분, 믿음의 길은요 누림의 길입니다. 믿음의 길은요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그 은혜를 내가 누리는 거예요. 믿음의 길은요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축복의 길을요 내가 누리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풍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풍성하게 예비되어 있어요. 예수 보혈의 피값으로 많은 것이 예비되어 있어요. 이제 우리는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의 모든 죄가 다 해결되었고 이제 우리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제 자녀로서 내가 누리는 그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가진 아버지의 것을 누리는 것은 자녀의 당연한 권리라는 것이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즉 믿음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비되어진 그런 은혜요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간 신앙의 선배들을 봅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의 풍요로운 것을 누렸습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의 부요함을 누렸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모세가 걸었던 광야의 길은요 우리가 보기에는 어려웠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힘든 길이었어요. 그러나 모세의 길은요 그 광야의 길이요 누림의 길이었습니다. 모세가요 광야에서 한 번도 배고파 본 적이 없었어요. 모세가요 광야에서요 한 번도 목말라 본 적이 없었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놓으셨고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에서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어떠한 만남이 내 삶에 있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만남, 즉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뀝니다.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며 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며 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감으로 내 인생에 하나님의 준비된 축복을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누릴 수 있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